추억의 장소라. 대체 어디일까? 주소가 적힌 종이를 얻었다. 이거 왜 검었냐 무섭게. 아씨.
아, 씨발. I'm waiting for you. 난 기다리고 있다, 너를.
아, 완전히 컴컴해졌네. 그나저나 여긴가? 여기가 틀림없어. 큰 건물이네. 호텔 같은데 이런 데에 그가 있는 건가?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호텔 루엔하임. 아늑한 한때를 당신께. <laughs> 안은 <laughs> 생각보다 깨끗한걸?
생각보다. <laughs>
<laughs>
Dear Mom, Dad.
Dear Mom, Dad. 엄마와 아빠에게 Treasure Heart. 저 뭐지? TREASUVE 아닌가? R인가? 아, Treasure Hunt. 이게 왜 treasure야? 아니, 저 모르겠다. 영어 존내 어렵네. 괜찮으신가요? 혹시 갇히신 건가요? 나 무서워. 발로 할래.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당신 괜찮은 거야? 이봐!
아, 씨발.
이! 오! 야, 씨발, 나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나 이거, 와, 나 진짜 못하겠다, 와.
A few moments later.
그 못 꺾인 남자랑 하는 거 어떤?
예. 원래 하기 싫어서 버렸는데, 시청자분이 한 분 더 오셔서 다시 하는 더 크루키드 맨입니다. 나는 멋져 순수하고 그렇구만. 아, 씨발, 진짜 찐밥답다.
아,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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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나 저 징그러운 거 나 너무 싫어해. 아, 나 진짜 구더기. 아, 나 시체. 아, 이거 진짜 시체에 트라우마 있는 사람 하면 안 되겠다, 게임들.
아, 내 심장. 응응.
오, 뭐야? 와, 씨, 존나 빨라.
들어가면 잡힐 거야!
오씨.
와, 씨발, 존나 빨라, 씨발. 아니, 씨발. 나는, 씨발. 난나난나나 이렇게 해갖고 괴물들 우다다다다 하는데 이걸 씨발 어떻게 피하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어씨.
극혐이야 진짜. 어씨 뭐야.
아, 이게 진짜 뭘 의미하는 것 같은데.
1 0 1 0 1 1 1 1 1.
그 뜻인가? 102, 102 2일걸? 102 2잖아.
3 아니야?
102 왜 3이야?
아, 2인가? 아, 몰라.
1, 2, 4, 8이잖아.
아, 미안, 미안.
레이 트웨인이 어디야? 위층인가? 그리고 1012, 1012, 1, 2, 4, 5, 10125.
역시 똑똑밴.
그 다음에 1111이었지. 1111이면은 1, 2, 4, 8 다 더하면은 몇이야? 7에다 8, 15인가? 아씨, 기억이 제대로 안 나. 일단 만나봅시다. 만나봅시다. <laughs> 1111 15 맞네. 그 102 2 10125 맞지? 크, 다 맞췄죠? 봐봐요.
2512, 2512.
님들 이게 듣보밴이에요. 하하 하하 하하.
하하, 하하, 하하.
그러면 2
512.
5 1 2.
아,
아니 2 5 1 5
12 아니었어?
2 5 1 5. 야, 진짜 배운 게 진짜 여기 쓸데기가 있을 줄 몰랐다 진짜. <laughs> 나 이거 평생 안 쓸 줄 알았는데 야, 이런 데 쓸 때가 있었네. 아, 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뭐였지?
어, 1647?
1, 6, 4, 7.
<clears throat>
아, 좋아, 좋아.
오,
강의실동 열쇠가 나왔죠? 아, 편합니다, 편합니다. 아, 이게 이래서 쯔꾸르를 두 명이서 해야 되는 이유죠? <laughs> 그렇죠.
서포터인가요?
아, 씨발, 진짜.
아, 저기요. 갑자기 갑툭튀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아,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아, 아, 아. 미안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위로받는 일조차 못할 거야.
꿈이었나? 꿈이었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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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님들 봤습니까?
역시 게임 잘할 듣보밴.
겜자랄 듣보밴 대사를 맞췄어요. 대사를. All buttons pushed unlock. 제가 또 이런 퍼즐 잘 못하죠. 큰일 났네. 보였습니까? 아하, 이런. 훌쩍, 으앙, 싫어, 싫단 말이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저놈을 어떻게든 막아야만. 야! 플로피, 잘 들어. 절대 그놈한테 잡히면 안 돼. 도망쳐. 내가 그놈을 해치울 테니. 응. 뭘로 쏴? 뭘로 쏴? 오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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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는 뒤틀린 남자인 거야. 아무리 용 써도 뒤틀린 채로 뒤틀린 것만 얻을 뿐이야. 오, 뭐야? 오! 헉! 뭐야 그것은? 헉! 조종하고 있네. 힘들어. 사는 게 힘들다고. 앞으로도 바란 대로 될 일 따위 없다면 바로 지금 여기서 스스로의 의사로. 데이빗! 설득한다, 총을 뺀다, 때린다. 자, 3분의 1 확률이에요. 3분의 1 확률. 예상을 해보자. 지금 자살하려는 사람들은 설득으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진짜 남이 자신을 막아주길 바라는 사람들은 설득하는 걸로 막아질 수도 있어요. 설득으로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나는 이렇게 봐. 왜냐하면 뒤에 얘가 있잖아. 봐봐, 폴은 영능력자라고 했죠? 귀신을 볼 수 있어요. 귀신을 볼 수 있는데 데이비드의 의사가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 자신의 의사란 걸 강조하는 거 보니까 자신의 의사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봐. 자, 총을 뺀다 라는 선택지가 있어요. 이것도 애매해. 근데 설득한다 일단 아닐 것 같아. 설득한다 일단 아니고 총을 뺏는다와 때린다가 맞는 것 같아. 이게 그 만화적 표현 있잖아. 만화적 표현. 그러니까 만화에서 뭔가를 표현하려고 그럴 때 그 상황을 극적으로 연출하기 위해서 과장되게 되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만화라고 따지면 때린다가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가장 극적으로 보이거든. 딱 싸다고 쫙 때리거나 주먹으로 얼굴 탁 때리면서 정신 차려! 이런 식으로 총을 뺏는다. 이건 되게 폴이 위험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이 총에 총알이 두 발 이상 있다는 가정하에 몸싸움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실수로 폴을 쏘고 내가 죽여버렸어 이러면서 탕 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때린다가 맞는 선택이다.
너 정신 차렸냐? 미친 사람 취급하지 마. 나 원래부터 제정신이었다고. 내가 제일 아닐 것 같은 거를 해볼게요. 네가 괴로운 환경에 처한 건 나도 잘 알아. 친구니까 쭉 옆에서 힘이 되자고 생각했어. 그날이 바로 네 최후겠지. 꺼져라, 위선자. <gasps> 내가 이거 뺏는다 하면은 폴이 쏘여 진짜. 이 자식 왜 총 같은 거 들고 있냐고. 그거 이리 넘겨. 하지마. 이거 놔. 날 내버려두지 못해. 미쳤다고 그러겠냐? 넌 내 그만둬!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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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봐봐, 이렇게 쏜다니까.